요즘 취준생들은 어디에서 취업 정보를 찾을까요? 부산 구직자들이 주목하는 취업 온라인 플랫폼은 부산 일자리 정보망입니다. 부산 일자리 정보망은 구인난에 허덕이는 지역 기업과 일자리를 찾아 부산을 떠나는 취업 준비생의 미스매치를 줄이기 위해 구축되었는데요. 채용 정보는 워크넷과 사람인, 잡코리아의 부산 지역 채용 정보를 비롯해 부산시와 공공기관, 일자리 등을 실시간으로 소개합니다. 일자리 정보망을 통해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채용 공고를 공유하고 이십일만 구천여 명이 개인 회원으로 가입해 일자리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구직자가 본인의 이력서를 올리면 기업에서 연락하는 인재정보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취업 역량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강좌 강연에 참여할 수 있으며 부산 지역 사만여 개 기업의 정보 근무 환경 등을 소개해 구직자들이 기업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부산시는 앞으로 에이아이 정보 추천 기능을 포함한 서비스 개편을 통해 부산 일자리 정보망이 부산 시민과 기업을 위한 일자리 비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